나의 예배에 불어오소서. 성령님 오소서.
현재 2014년 탈북자들의 숫자가 약 2만 7천 명이라고 합니다. 이 탈북자들은 북한에 있을 때 고위층으로부터 이 하층민까지 다양한 계층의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들이 자신의 조국인 북한 지역을 이탈해서 남한에 정착하게 된 것은 이 북한에서는 정치적인 박해와 아울러서 사회적인 이 불평등이 너무나 심화되었기 때문에 인간으로서 최소한의 삶을 영유하기 위해서는 이 자유를 누릴 수 없기 때문에 그들은 북한에서 탈북한 것입니다. 인간이 육체를 위해서 물이 필요하듯이 정신적 신체의 자유가 없이는 인간다운 삶을 살 수가 없습니다. 인류의 역사란 어찌 보면 이런 자유에 대한 투쟁의 역사입니다. 이렇듯 사람들은 자유를 갈망합니다. 그것이 정치적인 자유든 신체적인 자유든 출판, 우리나라는 결사의 자유, 집회의 자유든 말입니다. 하지만 우리 그리스도인의 자유라고 하는 것은 이런 정치적 박해나 사회적 불평등에 대한 자유에 대한 목마름과는 조금 다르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자유란 오늘 본문에서 보는 바와 같이 자신의 권리와 특권을 누리려는 그런 자유가 아닌 오히려 다른 사람을 위한 자신의 권리를 내려놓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바울은 그 자신의 사례를 우상의 제물에 대한 문제로부터 오늘 시작합니다.
바울은 우상 제물을 먹는 문제와 이방인의 제사에 참여하는 것에 대한 일로 이 교회가 분열되어지자 이 문제를 명백하게 하기 위해서 교회 혼돈과 무질서를 바로 잡으려고 하였습니다. 그 당시에 이 고린도는 그리스 중부와 펠로폰네소스를 연결하는 그 지점에 위치해 있었습니다. 그리고 고린도 운하가 개통하기 전까지 그 지역은 상업과 무역의 중심지로서 다양한 사람들이 오고 가는 그런 지역으로 아주 경제적인 그러한 도시, 부유한 도시였습니다. 그래서 그 지역에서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서 왔기 때문에 그 지역의 사람들이 여러 종교를 섬겼습니다. 그 중에서도 그리스의 아프로디테라고 하는 그 우상의, 성경에는 우상의 집이라고 나오는데 그 아프로디테 신전이 그 도시 한가운데에 그 신전의 우상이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연적으로 그 지역은, 고린도 도시는 이 종교 혼합주의의 형태를 가지게 된 것입니다. 바울은 이곳에 50년경에 어떤 사람은 51년경이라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만 이곳에 도착해서 약 1년 6개월 동안 복음을 전했습니다. 이곳에서 바울은 동역자인 우리가 잘 아는 그 천막을 만드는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라고 하는 부부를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유스도라고 하는 개인집에서 예배를 드리기 시작하는데 바로 그곳에서 고린도 교회가 시작되어진 것입니다. 바울이 떠난 이후에 이 고린도 교회가 오히려 급속하게 성장하였습니다. 하지만 이 고린도 교회는 성숙치 못한 교회였기에 이 고린도 교회를 거쳐간 지도자 문제로 인해서 지도자를 중심으로 그 교회가 파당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이 고린도 교회 안에, 이 고린도 도시 안에는, 교회 안에는 이원론 사상이 들어와서 영과 육에 있어서 육은 중요하고 영은 구원받았기에 영혼의 자유를 위해서 육신에 얽매이는 것을 피해야 한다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영혼이 구원받았기 때문에 육신은 무슨 일을 해도 상관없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사람들은요, 우상의 신전 제사에 참여했습니다. 그러니까 교회도 나오고 우상의 신전 제사에도 참여한 거죠. 그리고 신전 제사가 끝나면 그곳에서 파티가 이루어졌는데, 그곳에서 교제가 이루어졌는데, 거기에서 스스럼 없이 우상의 제물을 먹고 이방인들과 함께 그러한 교제 사교 모임에 참여했습니다. 그런데 그 신전에서는 성적으로 아주 문란한 일들이 일어나게 된 것이죠. 이러한 이원론적인 사상을 가진, 그러니까 육은 아주 나쁜 것이다, 영은 귀한 것이다, 이런 생각을 가진 이 사이비 종교 집단이 우리 주변에 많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종교 집단이 소위 요즘 기독교라고 하는 이름을 쓰고 사회적인 큰 무리를 일으킨 하나님의 영광을 훼손하는 그러한 종교 집단입니다. 이들은 자신들이 이미 구원받았다, 그래서 더 이상 회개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이 세상을 살다 보면 우리가 다른 사람에 대해서 우리가 악감정도 가질 수가 있고 말의 실수도 할 수 있고 우리가 육신을 가지고 있는 한 육신의 욕망을 가질 수가 있는데 그런 것들에 대해서 회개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런 생각을 갖게 되어지면 어떤 결과가 올까요? 그것은 자기 육신은 아무렇지도 않게 해도 된다는 것입니다. 왜? 자기 영은 구원받았다는 거죠. 천국에 육신은 어차피 구원받지 못하니 뭐 상관없으니까 아무렇지도 않게 사용. 그래서 여러분들 양심이 무디어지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악한 일을 하고도 여러분들 반성하지 않습니다. 회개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율법 폐기론자, 도덕 폐기론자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기존 교회 교인들을 만나면 이렇게 묻습니다. 당신 구원받았습니까? 이 갑작스러운 질문을 받게 되면 이 믿음이 약한 사람들이 당황하게 되죠. 그래서 머뭇거리게 되어지면 또 이렇게 공격을 합니다. 제가 보니 당신은 구원받지 못했습니다.
그러면 이 마음이 약한 그런 신자들은 그럼 어떻게 해야 구원받죠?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어요. 그러면 정통교회는 구원이 없고 자기들의 교회에 와야 구원받을 수 있다. 그러면서 믿음 약한 신자들을 잘못된 길로 인도하는 것입니다. 예수님 뭐라 말씀했습니까? 내가 율법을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율법을 완성하러 왔다. 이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율법 필요 없는 게 아닌 것입니다. 율법이라고 하는 것은 죄를 깨닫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이 죄인 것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가게 되어진 거죠. 내가 예수 믿고 구원받았다고 해서 아무렇게나 살아도 되는 것은 아닙니다. 야고보 선생이 말한 것처럼 그 사람이 믿음이 참 믿음인지 아니면 거짓 믿음인지는 그 사람의 행함을 통해서, 그 사람의 행동 양식을 통해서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한국 교회가 세상 사람들에게 비난받는 것 중에 하나가 어쩌면 우리가 이단들처럼 나는 예수 믿고 구원받았어. 난 천국은 따놓은 거야. 천국 티켓은 이미 받았어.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그 이후의 삶은 그렇게 생활이 잘못되지 않았느냐, 이런 생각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즉 한국교회 안에도 이러한 초대교회처럼 이원론적인 사상이 팽배해서 어차피 우리는 천국 갈 사람이고 세상 믿지 않은 사람들은 지옥에 갈 사람이니까 나는 어차피 예수님의 보혈로 천국 갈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해서 교회 다니는 것만으로 구원받는다고 그렇게 생각한 나머지 그 이후의 도덕적인 생활이나 윤리적인 삶이 세상 사람들의 기준에도 미치지 못하는 그러한 삶을 살기 때문에 오늘날 교회가 세상으로부터 지탄의 대상이 되지 않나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참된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참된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절대로 여러분들 비도덕적이지 않습니다. 훨씬 더 도덕적이고 더 윤리적인 삶을 수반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이 사회생활하는 사람들이 고린도 교회 안에도 있었다 이 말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지식이 분명하기 때문에 자신들은 도덕적이고 윤리적이고 선한 삶을 살지 않습니다. 자신들이 생각하는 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이 필요 없어요. 자기 생각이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자기 확신이, 자기 주장이 기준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이 뭐라고 얘기하느냐? 우상이라고 하는 것은 아무것도 아니지 않느냐? 비록 땅이나 하늘에나 많은 신과 많은 주가 있긴 하지만 분명한 것은 우상은 그거 아무것도 아니야. 그것은 헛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상의 제물을 먹는 문제에 대하여서 크리스찬들은 그거 아무것도 아닌데 그거 먹으면 어떠냐? 자유로워야 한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상의 제물 자체는 음식이기 때문에 우상의 제물을 먹었다고 해서 그 사람이 죄를 더 짓거나 더러워지는 것도 아니다. 그렇다고 우상의 제물을 먹지 않았다고 해서 그 사람이 깨끗해지거나 거룩한 것도 아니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물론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상의 신전에 가서 우상의 제물을 먹는 것을 가지고 너무 죄악시하거나 그것 때문에 양심의 가책을 받을 필요가 없다고 그렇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것이 대단한 믿음을 가진 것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것은 율법 폐기론자 혹은 도덕 무용론을 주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바로 방종과 타락의 길로 들어선 것입니다. 기독교 역사를 보면 이러한 일들이 교회사 가운데 많이 나타났습니다. 자유를 남용했기 때문에. 자유를 남용하고 오용하면 결국 사람은 타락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게 중세의 천주교입니다. 종교개혁 이전의 천주교는요, 성적으로 많이 타락했습니다. 야코프 부르크하르트가 지은 이탈리아의 르네상스의 문화라고 하는 책에 보면 그 당시에 이 수녀들과 수사들이 음탕한 일로 인해서 이 수녀원의 하수구를 뒤져보면 어린 아이들의 뼈로 가득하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 당시 수녀들은요, 수사들과 결혼하기를 원했습니다. 왜냐하면 자기 신분이 보장이 되어지고, 그래서 결혼 계약서를 작성합니다.
수사들과 결혼하게 되어지면 수녀들이 먹고 사는 문제는 걱정이 없습니다. 그렇게 되어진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18세기 요한 웨슬레는 이 부패한 영국 사회를 개혁할 당시에도 이러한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났습니다. 그 당시에 왕궁의 사치는 말할 것 없고요. 그 당시에 이 세기말적인 향락주의가 만연했는데 18세기까지 산업혁명으로 인해서 각국의 나라에서 이주자들이 들어와 가지고 음주, 사치, 방탕, 음란 등 이 사회적인 부도덕한 생활이 크게 달했어요. 그 당시에 사람들이 벌써 이 영화관에 가서 영화 극장에 갔는데요. 이 극장 안에서 여성들이 매춘을 했습니다. 그리고 일반 사회는요, 이 가정주부들이 정조관념이 없어졌어요. 그래서 이혼하는 가정들이 많아졌습니다. 요즘 우리나라하고 좀 비슷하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상류층 가정들의 그 부인들은 어떻게 했느냐? 그 당시에 맛있는 진미를 먹어가면서 비슷하게 비슷하게 그 의자에 누워가지고, 소파에 누워가지고 음탕한 소설을 읽어주는 그런 품팔이 청년들을 고용했습니다. 그래서 그 음탕한 소설을 읽어줘서 음탕한 소설을 듣고, 예? 이렇게 이런 것을 즐겼어요. 뿐만 아니라 그 당시에 대학가에까지 이러한 풍조들이 밀려와가지고 대학생들이요 공부는 안 하고 요리점과 이런 술집에서 음주 방가하면서 세월을 보냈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종교 역시 그 당시 당뇨에 휩쓸려서 무기력한 상태에 있었는데 웨슬레는 그 당시 신도에 대해서 불경건과 불신앙이 특색이다. 그리고 종교 지도자들은요, 종교에 대한 열정이 없습니다. 그리고 종교 지도자들은 그저 직업적으로 할 뿐이. 그리고 그 당시에 교회가 그 당시 풍조에 젖어가지고 시대 풍조에 젖어서 세상에 빛이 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더욱더 한심한 것은 목사의 자질이나 능력보다는 정치적으로 목사를 임명하고 그러한 사람들이 교회를 여러 개 교회를 맡았다는 것입니다.
본문으로 다시 돌아와서 이 고린도 교회 안에는 두 번째 부류의 사람이 있었습니다. 10절에 보면 사도 바울은 이 사람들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지식 있는 내가 우상의 집에 앉아 먹는 것을 보면 그 믿음이 약한 자들의 양심이 담력을 얻어 우상의 제물을 먹게 되지 않겠느냐. 여기서 바울은 믿음이 약한 자라고 말합니다. 믿음이 약한 자들은 그것이 우상의 제물이라고 먹지 않는데 이 우상이 아무것도 아니다. 우상은 헛것이다. 이렇게 지식을 가지고 있는 너희들이 우상은 아무것도 아니라고 하면서 우상의 제물을 거리낌 없이 그 믿음 약한 사람들 앞에서 그렇게 먹는다고 하면 그 믿음 약한 사람들이 우리도 우상의 제물을 먹어도 되겠구나 라고 그렇게 생각하지 않겠느냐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러므로 내 지식으로 다른 사람을 넘어지게 하는 거다. 넘어지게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본문 7절에서 고린도 교인 가운데 우상에 대한 지식을 모두가 다 가지고 있는 것은 아니라고 말합니다. 고린도 교회 안에는 우상의 제물에 대해서 꺼림칙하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믿음이 약한 사람일 수가 있습니다. 이 믿음이 약한 사람들이 우상의 제물을 먹으면서 분명히 우상은 아무것도 아니라고 그렇게 생각하지만은 그러나 또한 한편으로 이것은 분명히 우상의 제물인데 이렇게 꺼림칙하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약한 믿음을 가진 사람이 우상의 제물을 먹었을 경우에 그 음식으로 인해서 자신들의 양심이 약해지고 더러워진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바울은 본문 8장 1절에 우상의 제물에 대하여는 우리가 지식이 있는 줄을 아나 지식은 교만하게 하며 사랑은 덕을 세운다 그랬습니다. 이러한 잘못된 지식으로 인해서 자신들은 이 모든 율법으로부터 자유롭다고 생각하고 율법 아래 있는 사람들을 향해서 비웃는 것입니다. 그리고 율법을 지키려고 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저 사람들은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부족해서 그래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사도 바울은 지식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 앞에서 덕을 세우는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덕이라고 하는 것은 나의 유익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남의 유익을 구하는 것입니다. 나보다 먼저 남을 생각하는 마음인 것입니다. 나의 자유를 위해서 남의 권리나 자유를 빼앗거나 가로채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사도 바울은 9장 10절에 9절에 10절에 그런즉 너희 자유가 믿음이 약한 자들에게 걸려 넘어지게 하는 것이 되지 않도록 주의하라. 지식 있는 내가 우상의 집에 앉아 먹는 것을 보면 그 믿음이 약한 자들의 양심이 담력을 얻어 우상의 제물을 먹게 되지 않겠느냐. 바울이 여기서 말하는 것은 자신을 교만하게 하는 것은 지식이 아니라 다른 사람과 교회 공동체를 유익하게 하는 덕, 즉 사랑에 관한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크리스찬의 사회생활에 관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본문은 우상의 제물에 관한 것이지만 이 문제를 우리가 좀 넓게 확대하면, 요즘 말로 얘기하면 예수 믿는 사람이 음주나 담배 혹은 예수 믿는 사람들이 혹시 오해받을 수 있는 룸사롱이나 노래방, 여러분들 도박하는 장소에 서 있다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안 되는 것이죠. 믿음 약한 신자가 교회 중직자라는 사람이 그러한 곳에 가 있다라고 한 것을 보게 되었을 때 여러분들 믿음 약한 사람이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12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이같이 너희가 형제에게 죄를 지어 약한 양심을 상하게 하는 것이 곧 그리스도에게 죄를 짓는 것이니라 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그 형제는 그리스도께서 그를 위해서 죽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나의 자유가 다른 사람에게 부자유가 되지 않도록 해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잘못된 신앙 지식으로 인해서 교회 공동체와 믿음이 약한 자에게 걸림돌이 되지 않도록 해야 하는 것입니다. 내 자유가 다른 사람의 신앙과 자유에 유익을 주어야 하지 교회 공동체에 해를 끼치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려지 않도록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바울은 자신은 만일 먹는 음식 문제로 인해서 신앙적으로 사람들을 실족하게 하고 교회 공동체에 유익이 되지 못하게 한다면 자신은 영원히 고기를 먹지 않겠다라고 선언합니다. 즉 자신의 자유로 인해서 남을 실족하게 하는 것은 크리스찬이 해야 할 일은 아니라는 것이죠. 그리스도인은 남에게 유익을 주고 이웃에게 사랑을 베풀고 교회 공동체에 유익을 주는 행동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자유를 제한할지라도 남의 자유를 억압하거나 남을 실족하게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자유는 권리가 아니라 다른 사람을 위한 자기 권리의 포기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기에 종교개혁자 마르틴 루터는 그의 책 크리스찬의 자유에 관하여 라고 하는 책에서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모든 것에 자유로운 주인이고 아무에게도 예속되어 있지 않다. 동시에 그리스도인은 모든 것에 봉사하는 종이고 누구에게든지 예속되어 있지 않다. 바울은 고린도전서 10장 31절과 33절에서 그런즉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유대인에게나 헬라인에게나 하나님의 교회나 거치는 자가 되지 말고 나와 같이 모든 일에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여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여 그들로 구원을 얻게 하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크리스찬의 자유라고 하는 것은 나의 자유보다 다른 사람의 유익과 교회 공동체에 덕을 끼치는 자유, 내 자유를 제한함으로써 다른 사람에게 유익을 주고 그 영혼을 죄로부터 자유케 하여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자유를 누리게 하는 것입니다.
생명의 말씀으로 나를 채우사 주의 길 예비케 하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기름 부으사 진리를 선포하게 하소서.